안녕하세요. 복음 안에서 행복한 교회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한 영성훈련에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샘터 모임이 3월 31일 이번 주 금요일 오후 7시 30분부터 교회에서 있습니다. 샘터지기 훈련은 3월 29일 이번 주 수요일 오후 7시부터 줌으로 진행됩니다. 신령지 공천위원회 모임이 3월 30일 이번 주 목요일 오후 7시부터 역사관에서 있습니다. 위원들은 전원 참석 바랍니다. 유계환 목사님의 교단 탈퇴에 관한 현황 설명회가 오늘 1부, 2부 예배 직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친교는 설명회 후에 있습니다. 부활절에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세례교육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세례교육은 오늘 오전 9시 45분에 역사관에서 있습니다. 오늘 친교는 이영희 권사님의 생일과 이명란 사모님의 친정어머니 추모 일주기를 맞이하여 제공해 주십니다. 밥짓기 배식 및 뒷정리는 김민홍 권사님 샘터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사역협의회 모임이 4월 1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 후에 윌링 워커룸에서 있습니다. 부활절 백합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원하시는 분은 화분 한 개당 10불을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교인 주소록이 부활주일에 나옵니다. 예배드리고 나가시면서 복도에 붙어있는 주소록을 확인해 주시고 정정사항이나 누락된 분이 있으시면 사무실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1대1 양육 지도자 훈련이 매주 화요일 오후 6시 30분에 역사관에서 진행됩니다. 기쁨의 언덕으로 4월호가 나왔습니다. 신청하신 분은 사무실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LTD 리유니온이 오늘 오후 5시에 남가주 주님의 교회에서 있습니다. 드림트리 23년도 여름 아카데미 캠프 사전 등록을 3월 31일까지 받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의 수업을 보충하고 새로운 학기를 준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문의와 신청은 안주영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의 비즈니스와 건강 그리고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차세대 사역원 광고는 주보 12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드림교회입니다.